아, 다시 한파가 찾아온 걸까요?
그러니까요. 갑작스럽게 추워진 날씨 때문에 몸에 좀 균형이 깨져서 그런지 감기가 들릴 것 같고 조금 옷을 하면서 좀 많이 추는, 그렇죠.
으슬으슬 거리죠.
많이 추워요.
네. 이럴 때는 건강한 보양식으로 몸의 기운을 북돋고 또 보호해주면 참 좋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겨울철 보양식으로 딱히 떠오르는 게 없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겨울철 음식하면 딱 이건데 기를 다 채워주고요.
네.
그리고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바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떨어진 기운과 체력을 돋궈주고요. 그리고 감기까지 예방해주는 음식이 있는데요. 바로 장어입니다.
아, 장어. 우리 남성분들에게 정말 좋은데 말로 표현할 수가 없죠.
음, 그렇죠. <laughs>
<laughs> 장어가 이 체력과 기운을 보강하는 탁월하다는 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장어는 여름에 먹는 보양식으로 알고 있는데 장어가 이 한겨울에도 열심히 활동하나 봐요.
아우, 사랑 씨가 뭘 모르고 하시는 말씀인데 장어가 지금 이 시간에도 팔딱팔딱 뛰고 있습니다.
음. 네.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기력이 약한 사람도 벌떡 일으킨다는 이것. 사람들이 입을 모아 보양식의 최고로 꼽는 장어인데요. 친환경 양식 장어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한 김성대 씨를 만나봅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스태미나 최고인 장어입니다. 비타민 A와 E가 풍부해서 각광받고 있는 장어 만나러 함께 가시죠.
힘의 원천, 친환경 장어 맛보러 Let's go! 물 맑고 공기 좋은 영암 월출산 자락에 위치한 한 양식장. 이곳에 귀하디 귀한 장어가 한가득 있다는데? 양식 중에서도 특히 어렵다는 장어 양식. 기존 장어 양식의 최대 문제였던 항생제 과다 사용을 극복하고 청정 양식장으로 탈바꿈시킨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김성대 씨인데요. 청정 양식장에서 자란 장어라 그런지 튼실한 게, 아니 뭘 먹고 자란 거예요?
안녕하세요. 와, 아유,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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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니, 장어를 줄 밥을 만들고 있어요, 지금.
아, 장어줄 줄 밥이요?
예.
장어 먹이에도 김성대 씨의 노하우가 담겨 있는데,
어, 그러면 이걸 지금 뭘로 만드시는 거예요?
예, 이것의 그 성분은 팔십오 퍼센트가 아주 신선한 고등어나 정어리의 어분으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돼 있고, 그것이 풀리지 않도록 그 아주 고급 전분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들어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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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장어 먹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영양분이 골고루 들어간 장어 먹이 완성! 사람이 먹는 것보다 비싼 장어밥. 꼭 도토리묵처럼 생겼는데?
아, 그래요, 그래요.
이제 장어 밥 주러 갑시다.
장어 밥 주러 갑시다.
많이 먹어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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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와. 아니 근데요, 대표님 밥이 마치 묵 같아요.
예, 예.
막 쫀득쫀득해 보이고.
어, 예, 이게 어분이 팔십 퍼센트에다가 전분이 약간 있기 때문에 떡밥처럼 보이지만, 예, 그리고 저 벚금은 미생물 덩어리이기 때문에, 예, 아주 보면은 맑은 물인데, 오 분이면 다 없어져, 이게.
네. 네. 아, 예, 거품 자체가 많이 있네요. 덩어리가 되게 컸거든요. 오 분이면은
예, 예. 두 번씩 지금 주고 있어요.
하루에 두 번씩이요.
예, 예,
와, 장어 먹성이 정말 대단하네요.
요즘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장어 치어가 많이 좀 어렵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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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극동산이, 예, 기후 조건이라든가 자원을 많이 이렇게 잡아서 고갈이 돼가지고 어려운데, 저희들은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미주산이나 유럽산을 길러가지고 노하우를, 개-, 노하우를 개발해서 어느 정도 성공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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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번 볼까요?
어. 와, 지금 막 장어들이 팔딱팔딱 뛰는데, 오! 와, 이 순간 없어지는데요? 아니, 지금 순간 다 도망가 버렸어요.
어, 장어는 물속에서는 사람보다 훨씬 빠르고, 어, 아, 이건 강해요.
네. 네. 아유, 지금 옷 다 젖으셨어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예, 그래요.
어떡해요? 네. 그러면은 여기는 이렇게 다 고기들이 똑같은 크기가 다 있는 거예요?
아, 이제 고기가 키우다 보면
네.
장어는 세계 곳곳에서 다양한 크기와 종류를 자랑하는데요.
좀 빨리 크는 게 있고 늦게 크는 게 있고
우리나라 양식 기술이 발전하면서 장어 양식의 선두주자 일본을 능가할 정도라고.
네. 아니, 막 순식간에.
순식간에 도망가 버리네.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인 항생제 먹이와 치어 고갈도 극복.
이제 또 적은 놈 하나 붙여볼라요?
맑은 물과 기술력이 더해진 결과로 한국의 양식 역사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특히 이곳 양식장의 자랑, 월출산에서 흘러나온 천연 암반수로 장어를 기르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어디 고기가 맑은 물에서만 살 수 있나요? 기능성 미생물과 함께 살 수 있도록 미생물집 투척! 미세한 유해물질과 찌꺼기까지 잡아준다고 하니 이곳이 바로 장어들의 천국이로구나! 이제 장어를 출하할 시간! 장어를 일일이 손으로 잡던 방식은 잊어라! 파이프를 통해 장어가 쑥쑥 빠져나오고 위생적이고 손쉬운 방식으로 장어를 빼내는데 장어의 크기와 무게에 따라 선별하면 출하 과정 끝! 이렇게 선별된 장어는 전국 각지로 보내져 다양하게 요리되는데요. 특히 장어는 비타민 A와 E 함량이 풍부해서 시력 증진은 물론 혈액순환을 도와 겨울철 추위를 이기는데 그만이라고. 이야, 팔딱팔딱 살아있는 싱싱한 장어. 보기만 해도 기운이 불끈.
눈으로만 장어를 느낄 소냐? 입안 감각을 총동원해 장어를 느껴볼 시간. 장어의 탱탱한 속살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장어 소금구이와 초벌구이를 한 뒤 달짝지근한 소스를 발라 다시 한번 굽는 장어 양념구이까지. 오늘 효선 리포터 제대로 호강할 것 같은데요?
맛이 다 구워진 것 같은데요. 하나 좀 먹어봐도 될까요?
네, 한번 드세요.
자, 저는 이게 꼬리가 좀 영양가 많다고 들었어요. 꼬리를 좀 먹어볼게요. 네?
아, 그렇게 먹는 게 아니고 비, 장어에는 비타민 A와 E, 비십이가 많지만 비타민 C가 없어요.
예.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상치하고 야채에다가 장어를 얹어서 우리 한국 사람은 이 된장, 발효된 된장을 여기다 딱 이렇게 놓은 다음에 마늘 하나 딱 놓고 그 다음에 이 고추, 예?
아, 네.
고추를 착 뽀개서 여기다 놓고 이놈을 싸서 이렇게 먹는 것이 가장 한국 사람으로서는 조, 적절하게 맛있게 먹는 겁니다.
네.
음.
아, 아니, 아니, 저 주시는 거 아니셨어요?
음.
아, 아니, 저를 주셔야지. 어떻게 대표님 그냥 먼저 드시는 거예요?
아니, 음.
너무 맛있어서 말이 안 나오죠?
네, 어서 주세요.
효선 리포터도 한쌈 해보는데?
먹음직스러운 놈으로.
그래서 장어에는 생강이, 그죠? 생강이 빠지면 안 되죠?
음.
아,
효선 리포터도 감탄사가 절로 나오고
음. 와, 지금 막 이게 또 소금구이랑 예, 양념구이 대체적으로 어떤 게 더 많이 선호가 되나요?
소금구이는 어, 담백하니까 어, 어르신들이 좋아하시고요.
네. 음.
예, 그 이제 양념구이는 어, 좀 달콤하니 여러 저기가 양념이 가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젊은 층이 선호를 합니다.
근데 이 장어를 먹으면 어디가 좋을까요?
네, 장어 하면은 대표적인 고단백 식품으로만 알려져 있거든요.
네.
근데 이 고단백은 기본이고 여기가 비타민 A하고 E가 다른 고기의 이백 배, 삼백 배가 들어있습니다.
네. 와.
그래서 겨울철에 특히 이 감기에 취약한 분들은 이게 하루 한 일 인분씩 해가지고 이, 삼 일만 먹어버리면 면역력이 강해가지고 감기가 그냥 도망가 버려요.
네. 네. 아, 정말요?
네, 정말이에요.
어머.
그래서 옛날 그 우리 선조들도 폐병이 이렇게 오고 그러면은 장어를 구워서 폐병을 치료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동의보감에도 다 나오고 있어요.
네. 음. 아.
장어가 여름 보양식이란 편견은 그만! 감기를 확 날려주는 장어구이 정말 맛있겠죠?
In the twilight glow I see you.
추운 겨울, 기력이 약한 사람들에게 안성맞춤 보양식 장어.
Blue eyes crying in the rain.
끊임없이 노력하는 김성대 씨의 열정으로 장어 양식의 선진국으로 거듭나고 있는데요.
When we kissed goodbye and parted,
앞으로도 건강한 장어 많이 생산해주세요.
I knew.
아우, 제가 장어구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화면 보면서 입맛만 다시느라 너무 힘들었습니다.
음,
이 팔딱팔딱 뛰는 장어만 보더라도 힘이 이렇게 솟는데 실제로 먹는다면 얼마나 힘이 솟을까요?
음.
수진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요. 저는 어마어마한 장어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아, 맑은 공기와 물이 있는 월출산에서 자라다 보니까 더 건강하고 싱싱해 보이는데 아마 좋은 곳에서 자라서 저렇게 건강하지 않나 싶네요.
음. 음. 그럼요. 정말 최고의 환경이잖아요.
음.
월출산의 맑은 정기를 가득 담고 있는 친환경 양식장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음.
그런데 이 장어 양식이 굉장히 힘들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 장어를 양식하기 굉장히 힘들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는 이 실뱀장어의 고갈로 양식업계가 큰 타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화면에서도 만나보셨듯이 오늘 주인공 김성대 씨는요, 삼십여 년의 노력과 연구 끝에 이 장어 양식에 성공했다고 하네요.
네, 어린 실뱀장어들이 고갈이 되면서 뭐 사실 양식업을 하는데 많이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음.
하지만 더욱더 김성대 씨는 노력을 했다고 하니까 더욱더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주인공이 삼십여 년간 축적한 양식 기술 노하우를 바탕으로 치어에서 출하까지 항생제가 거의 없는 이 장어를 생산하기 시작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음.
치어에서 실뱀장어 출하까지 화학약품은 전혀 쓰지 않고요. 건강하고 좋은 성분만 듬뿍 담긴 뱀장어를 양식하고 있는데요. 월출산에서 흘러나오는 맥반석 암반수와 그리고 기능성 미생물, 한방 사료만을 사용해서 항생제가 거의 없이 양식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네, 김성대 씨의 장어 사랑 참 대단한 것 같은데요. 본래 장어가 영양가가 많은 건 다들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런데 여기에 항생제까지 사용하지 않았다고 하니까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장어가 시판되면서부터요, 소비자들의 반응이 매우 좋다고 하는데요. 원래부터 장어는요, 단백질이 풍부하고 또 지방산 비타민인 비타민 A와 E가 다량으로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노화 방지에도 좋고요. 항암 효과도 어, 뛰어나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이 사랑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유, 두말하면 잔소리죠. 아마 많은 분들이 그 효능들을 알고 먹고 계실 겁니다.
그럼요.
이 탱탱하고 건강 속살 자랑하는 장어, 올겨울 장어 먹고 감기도 예방하시면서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친환경 양식장어 성공을 이뤄낸 김성대 씨. 앞으로도 건강한 장어 생산하는 데 많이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